아, 님들 이렇게 이겨버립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다 이기려고 하는데요. 그러다가 가끔 뭐 하나 만났을 때 어? 이거 이김 개꿀 약간 이렇게 되면 모를까. 이거 선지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오쉐? <laughs> 이게 되네? <laughs> 전 다 이길라에서 멘탈 나가던데. 아, 님들 드레이븐은 때리지 않을까 그래도? 나 카탈 일부러 안 먹었는데? 그렇지, 드레이븐 때려야지. 아니 그냥 아 근데 어차피 칼바람나락 나가고 그 다음에 선지자가 나가야 돼가지고
내 가치는 내가
그러면 구 라운드까지 버텨야 된다는 건데 또 그건 어차피 못하잖아요? 살려줘. 이러고 신화세 때야? 아, 나 진짜 십일 호 같은 애들 이거 주방 벗겨지면은 제일 무서워 진짜. 뭔가 르블랑 된 것 같아. 원래 되게 강력한 그런 뭔가 사막의 여제 느낌에서 그냥 에이디 르블랑 된 기분? 빠바바바밤. 오케이, 무효화까지. 이러면 이 다음에 해도 되겠는데?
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? 잘 보고 배워.
음... 이거 나가면 어차피 뭐, 오, 여러분들 이거 봐봐. 이게 팔, 나 따라다니네? 지금 보니까? 요, 요, 요. 네, 연계됩니다, 도도도님. 그거 제 영상에 있어요. 저 여기서 고민하고 있는 게 그냥 세주 나가고 든든하게 버틴 상태에서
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?
다음에 칼바람나락 각을 볼까 싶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친구도 또 가시겠네요. 여기서 삼마나 밑으로 빼면 바로 칼바람나락 나갑니다. 오케이, 그대 빠짐. 넘겨도 좋고.
도끼가 나가신다.
지금 저 사람이 뭐 할 수 있을까 약간 그 생각한 거거든요. 그대 바로 날라오면 무효화.
무야호! 이것까지 일단 계산했어요. 네, 그래서 무야호 갖고 있었습니다. 어? 야, 왜 스킨 안 줘? <laughs> 스킨 줘!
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아무튼 스킨 줘!
물이여, 우리의 번영을 지켜주소서.
그니까요. 이러면 세대 세대 맞아야 되는데. 설마 뭐 세대 세대를 하겠어? 세라이빔. 와이씨.
지원 문 옆에 두세요.
야, 이거 드레이븐 레벨업 하겠는데, 지금 보니까. 오. 이거 근데 가쁜 아우솔 나오면 좋겠다. <laughs> 저 큰 거 안 바랍니다, 선생님. 저 큰 거 안 바래요.
한번 놀아볼까?
그냥 아우솔 하나만 좀 바랄게요, 선생님.
제 도시에선 안 됩니다.
별로 큰 거 안 바랄게. 별로 큰 거 안 바랄게.
내 이름이 뭐라고?
아우솔 하나만 주세요. 그냥 큰 거 안 바랄게. 아우솔 하나만 주세요, 형님. 난 받을 수 있다 생각해. 아우솔! 광지르? <laughs> 아, 근데 이걸 써야 되는데 결국 흡격을 써야지 애들이 좀 숨, 숨풍숨풍 크면서 좀 세지는 건데. 빠바바. 드레이븐으로 치겠다는 아주 얄팍하고도 얄팍한 저런 드레이븐까지 죽여보자. 상대는 도대체 뭔 덱이에요? 이즈드분입니다. 아, 이것 때문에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. 트라이빔에서 나온 거고요. 이거 아지르 버리자. 아지르가 피통이 좋아. 다음에 얘 혹시 쓸 수도 있으니까. 뭐 뭐 뭐 뭐. 그만해. 세때까지 하지 마. 왜 그만이란 걸 몰라. <laughs> 아, 조이! <laughs> 실물이요? 아, 실물 잘생겼죠, 완전. 오케이. 와, 씨. 와, 진짜 리얼 갓 들어온데? 미친 개 또라이 게임. 아, 또라이 게임 아니고요. 갓게임. 룬테라 오브 레전드! <laughs> 아, 얘 어차피 평생 못 쓸 것 같은데.
우리의 용기는 꺾이지 않습니다.
슈팅이 많이도 썼어. 어그로. 여러분들 어그로입니다. 조이 개꼴 받거든요?
파티를 시작하지.
아우, 도끼 생성하는 거 봐. 이즈 뽑으려고 하나? 아, 이거 다음 라운드에 갑자기 솔 나온다? 솔? 솔이 나온다고? 이걸 솔이? 솔이? 솔. 애쉬? 애쉬도 좋은 거 같기도 한데 이거?
고통은
흡격이요? 아, 전시용은 아닌데, 아, 이게 저분이 좀 쓸각을 좀 안 주시긴 하네요. 사바나. 어, 지금 쓰면 될 것 같아요. 끔찍한데? 삼 대 썼어. 삼 대야. 저거 삼 대째거든요?
정복의 화신이다.
이거 일만.
내 잘생긴 얼굴이.
그니까. 새가 참, 아, 또드? 아, 이번에 근데 별로 애들 상태가 좀 별로다? 음. 애들 상태가 영 아니다. 영 아니야, 아주.
그림자의 충성을 맹세해라.
저 정도면 제혐인데? 에라이, 모르겠다. 홍. <laughs> 저 이거 근데 여러분들 가쁜 애쉬 킬각 나올 것 같은데? 나 이거 왠지 다음 라운드 가쁜 애쉬 킬각 나올 것 같거든요? 아, 네네, 구원님. 우리 세 번이나 봐. 바렘, 어, 바렘 재밌어. 레넥톤.
프레이오드를 통일시키고 말리.
이거 그냥 가쁜 킬각 나올 것 같은데? 애쉬 킬각. 아씨, 이걸 애쉬를 막아? 화가 좀 잔뜩 나버리네. 아, 이건 혹시 이거 나가야 될 수도 있어서.
내겐 수없이 많은 얼굴이 있지.
근데 저기 이즈가 아직도 한 번도 안 나와가지고 이거 이즈 이제 나올 때 됐거든요? 무서워 죽겠네 진짜. 씨. 이거요? 아, 이거 끝나고 드릴게요. 히오라 필요 없는 거고.
이제 이제 뜰 때 됐는디? <laughs> 아, 님들 이렇게 이겨버립니다. <laughs> 따봉!
영원한 달빛이여.
이거 사기친 거로 인정해줘, 안 해줘? 그러니까 약간씩 밀린다고 해야 되나? 저는 좋아합니다. 네. <laughs> 킹레드웨이. 이 사람이 몇 살이었더라? 열다섯 살이라 그랬던가? 부럽다. 열다섯 살. 십육 년 차이네. 중삼? 열여섯 살? 열다섯 살 차이. 그래. 중이면 개쩌는데 진짜. 저 이십일 살이냐고요? 아니요, 저 열여덟 살이요. 저 열여덟 살인데요? 뭐?
황제의 명을 대지가 받들 것이다.
이게 또 있겠어 설마?
우리의 눈으로 보아라.
응? 너무하다 진짜.
아지르님의 명이다.
십팔 년생이십니다. 어, 저 열여덟 살이에요. 네. 좀 어리죠? 네. <laughs> 조금 어려요, 제가. 조금 어리를.
무리 선상 숨결을 빼앗아가지.
단단단단. 저 스물한 살 아니고 서른하나예요, 서른하나.
불긴 말이야.
이러면 뭐 못 나올 것 같은데? 뭘 급식한테 두들두들 당해. 아직 게임 시작도 안 했어.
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기.
봐봐봐봐. 사 스택을 어차피 쌓지 못할 거고 생각보다 더 노안이시네요. 이걸 감사하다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감이 좀 안 오네요, 제가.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.
놈들이 도망칠다가 제일 재밌지. 이 스택. 여기서 세주 팍 나가 버리고. 와, 이거는 다 나서스 대응인가? 미치겠구만, 미치겠어.
저쪽도 핸드가 지금 전체 주문 카드 위주인 것 같거든요, 보니까.
난 정령의 화신이다.
아니면 쓰레쉬가 하나 더 있거나. 근데 미션 끝났다고 바로 그거 안, 안 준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뭐야, 칼바람에서 아웃소 뽑기 미션이 있었어?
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, 아르타?
아씨, 이것도 해야지. 기돌. <laughs> 그것을 보여드림. 아우설 보여드림. 이거 한 방에 성공하면 좀 재미없는데 괜찮으세요? <laughs> 챔 지금 몇 개더라? 와, 이거를 그냥 넘겨? 사랑을 했다. 우리가 만나.
저평
어... 죽을 일이 없겠다. 광경? 광경 정도 하나. 광경 근데 지금 안 쓴 것 같은데 기억에? 광경 있을 것 같은데. 음.
당했다.
와, 핸드 다 채운 거 봐. 진짜 개극혐이다 저 덱. 실화? <laughs> 핸드 다 채운 거 실화? 이거 실화냐? 트런들. 아씨, 아우솔 떴었어. 이거 열 장 꽉 찼어요 지금 저쪽. 여러분들 이거 소환사 협곡 내가 꿀팁 하나. 소환사 협곡이잖아? 그러면 이 기둥부터 이 기둥까지 이렇게 카드 꽉 차면 열 장이에요. 계산 안 해도 돼. 근데 살짝 뭔가 빈 것 같다? 그러면 아홉 장. 뭐 이제 그 다음부터 여덟, 이렇게 이렇게 약간 뭔가 이렇게 살짝 좀 빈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그거. 와, 잠깐만, 이거 레벨업 해서 오겠는데? 매, 매장을 쓸 걸 그랬나? 근데 어차피 빙결 있고 빙결로 뚜둘뚜둘 하다 보면 잡을 것 같기도 하고. 뭐 솔 뽑으면 되죠 여러분들. 안 그렇습니까?
누구든 자원이 될 수 있지.
그냥 솔로 그냥 그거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만나서리.
아, 근데 이러면 잠깐만 그냥 써야 되네. 매장을. 그냥 금냉 써야 되네. 이러면 일단 이제 레벨업 저 친구.
함께하게 될 거야.
이러면 나는 기분 나쁘니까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약간 다지러 마운드로 이거, 이거 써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 급냉을 못 쓰거든요. 제가 고로 그냥 버티겠습니다. 일단 빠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쳐맞아도 개 아프니까 이거 나가는 게 무조건 맞았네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는.
그렇게는 안 되지. 그래, 바로 너야.
후로 여기서 이런 건 질, 질련 싹 나와주면 진짜 막 깨, 깨끗해버리는데 그냥. 뭐야, 아직도 구 스택밖에 안 됐어? 막 찐따네! 이게 사실상 세주 살리는 건 별로 없고 의미가 없고. 이 정도? 뭐 좋은 거 가져다 주지 않을까? 우리 갑바람나랑님이? 왠지 여기서 흡격까지 맞을 것 같았는데 흡격은 맞아도 괜찮겠다.
생명이 차오르는
그래, 어차피 솔 나와가지고 뭐 바로 살전 쓰고 뭐 빙결기 쓰고 할 거니까. 그러면 살전 뽑아가지고 빙결기 쓰면 되지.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해? 샤발로마! <clears throat> 미안합니다.
아주 벌벌 떨고 있.
<laughs> 저는 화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절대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영롱할 뿐입니다. 신캐릭이냐고요? 어? 이번에 새로 나왔나 보구나. <laughs> 어? 님... 아, 어차피 공버프가 안 되네. 빙결 두 개 남음. 타릭 효과도 모르겠네. <laughs> 응? 안 아파?
걱정 마시죠. 제가 여...
빰빠밤. 안 해요. 얘도 타격이에요. 타격. 타격입니다. 강인함도 레벨업 안 하는데 절대 안 하죠.
손님들이 오셨군.
뭐야 이거 이렇게 원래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얘가.
주지.
설마 쓰레쉬가 하나 더 있다? 이거 안 때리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쓰레쉬 두 개 하나 잡았었으니까. 네, 저림 켜있으면 영구 무적입니다.
공기가 널 배신하는구나, 아이야.
지원품은 옆에 두세요.
머른 어쩌고 저쩌고 옆에 두세요. 아 이거 하나 더 있네. 미친 게임 진짜.
비명소리가
그만해 진짜 좀.
어, 근데 칼바람나락 이거 프리즘이어서 애들 다 프리즘이구나. 이거 킨드 세, 아 이거 쓰레쉬 세 번째거든요, 님들. 이게 말이 되냐고! 징그러 죽겠네 진짜.
종적을 감춰드리죠.
얘네 때려봤자 의미가 없어. 아예 일 스택도 안 준다 마인드. 빙결기가 또 있진 않을 거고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! 이거까지 아니야, 아니야. 킨드로 내가 자를 수 있을까 근데? 솔 주겠지. 아무튼 솔 줘. 이거 그건디? 흡격 쓰겠는디? 나서스인데 저 확정 나서스거든요? 확정 나서스예요 여러분들. 확정 나서스.
데마시아 국경까지 뻔히 보이는
아 근데 저 사람도 좀 짜증나겠다. 기둥을 지우자.
내 친히 전할 소식이 있어.
어 이거 앞으로 게임 끝났네 지금 보니까.
모두 지켜내리라. 꿋꿋하게.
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.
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냉각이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냉각이 있어. 와! <laughs> 아 진짜 혐오스럽겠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 미안합니다. 아 미안. 빙결 몇 개 쓰냐 나. 아 미안합니다. 아이고 미안합니다. 아 우리 드레드이 친구 미안합니다. 아이 화가 좀 많이 나실 것 같은데 아 미안합니다. 그 또 우리 시즌 토너먼트 생각나게. 오!
Unbelievable 룬테라. <laughs> 아, 나 진짜 얘 만나기 싫다 진짜. 아, 나 진짜 이 덱 만나기 싫다. 아, 너무 싫다 진짜 이 덱. 어, 정말 징글벙글하다 아주 그냥. 오십구분의 일? 내가 두 개 쓰잖아. 그럼 오십칠분의 일인가? 이거 두 개 포함해서 오십구분의 일이에요? 어, 막판 막판 막판. 저번 칼바람이랑 달리 추가된 거요? 몇 개 조금 그냥 잠깐 터치 좀 했어요. 약간 그냥 이렇게 쓰다듬어 준 정도, 그냥 몇 개 그냥. 저의 베스트 상황은 이 라운드에 여기서 또 추종자가 나오는 거야. 여기서 뭐가 또 나와. 너, 너 뭐 나와. 나와. 안 나왔네. 여기서 이렐리아가 나오는 거야. 이렐리아. 이렐리아.
내 춤은 망각이 아닌 기억을 위한.
그렇지. 여기서 쌍검 현무를 쓰려고 할 거예요. 그럼 난 이걸 또 쏴버려. 그냥 딱 죽여봐. 그럼 여기서 도망갈 수 있는 건 완벽한 호흡밖에 없어요. 하지만 호흡을 쓰더라도 뭘 못 써. 하지만 여기서 후퇴를 쓰더라도 복귀를 못 써. 고로 이것은 다 정리가 됐다. 얘 하나로 눈사태 하나와 모든 것을 많이 바꿔냈다. 고로 이겨냈다. 버텨냈다. 나는! 나는! 좋아. 탈리아로 두 배 뽑는 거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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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거는 되게, 되게 그 쓸 수 없어. 도대체 뭘 버티냐고요? 지금 게임 안 보여?
반짝이는 내 거야.
게임 안 보이냐고.
우린 다른 섬에서 만난 적이 있지, 시비르.
너 이 새끼가 어딜 맞아.
널 돌려보내줄게.
아!
그 시비르한테.
<laughs> 아, 여기서 이제 주워 터져요, 여러분들. 형님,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형님! 한 번 살. 아, 진짜 이러고 이거 나오고 쌍검 쓸 거야? 너 네 플랜 다 이미 깨달았다. 진짜 존나 아프네. 미친 또라이 같은 게.
그게 다야?
알아도 못 막죠. 충분히 막죠. 벌써 다 막았죠. 안 막은 거 하나도 없죠. 기분 하나도 안 나쁘죠.
내가 먼저 시작하지.
아프긴 더럽게 아프죠.
내 명령, 내가 일어난다.
아직 레벨 했죠. 답 없죠.
사적인 감정은 없어.
튕부. 내가 노릴 수 있는 건 뭐가 뭐가 있을까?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플랜을 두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일 번 황폐한 골짜기가 나가면서 얘를 정리하고 얘를 약간 피 사로 떨쳐놓은 다음에 이걸로 잡는다. 하지만 삼 라운드에 이미 후퇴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후퇴를 또 안 쓸 수가 있어요. 그럼 이거, 이거 해야겠다. 이거. 그 대신 우린 시비르가 뒤지, 뒤지긴 해요.
치르게 될 거다.
그리고 이제 여기서 기도. 제발 완벽한 후 없어주세요. 후퇴 없어주세요. 새로운 아지르 없어주세요. 뭐 이렇게 바래야 될 게 많냐고 게임이. 이렇게 맨날 기도하면서 게임해야 돼. 맨날 이렇게 제발 없어주세요. 없어주세요. 맨날 이인데 다 있지 하나라도 결국에. 봐봐! 없을 수가 없지. <laughs> 여기서 그럼 또 저 터져야 되는 거야 그냥.
짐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복구하게 될 것이다.
이거 건무 나와봐. 또 어떻게 하라고 이걸 이제. 또 나왔네.
저들이 쓰러진 곳에서
그렇게 쳐 잡으면 뭐하냐고 이게 게임이.
십일은 이 운명을 받아내어
내가 이러니까 속이 터집니까? 안 터집니까 진짜.
명령이다. 경계의 명령이다.
아, 또 기이한돌 나오나? 아, 단기운도 있나?
창조들을 이 땅에 뼈를 묻은
레벨업도 해가지고 이거 뭐 그냥 십일월도 뒤지게 생겼네.
외상이 좀 많은데요.
뭐 단기운도 있어 혹시? 나 잘철 있다. 나 잘부철 있다. 기이한돌. 기이한돌은 여러분 어차피 언젠가 뺐어야 됐어.
칼과 모래 거기에 보물까지. 에이스 뭘 더 바라.
자, 여기서 이제 이거 위치 바꾸기 하면은 네, 끝난 것 같아요 게임은.
운명이 부른다.
팔 딜 삼, 십사네요.
명령이다.
이러면 아니구나.
되었다.
십오 딜 딱 됨이네요. 끝났네요. 진짜 아주 개같은 상황이에요 여러분들. 나 솔직히 이거 진짜 진짜 열렬하게 했잖아. 이렇게 해도 진다니까? 너프해 빨리.